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부동산 뉴스 몇 가지 하고 뭐 제 생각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제가 요즘에는 방송 찍으면서 그런 생각이 늘 들어요. 어, 나는 부동산도 잘 모르겠고 <laughs> 경제도 잘 모르겠고 뭐 도저히 자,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지금 아는 게 진짜 없구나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아, 이런 사람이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는 게 좀 되게 웃기긴 하거든요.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 뭐 개인 방송이니까 여러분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뭐 방구석에서 그냥 이런저런 그냥 생각하고 뭐 기사 읽는 뭐 관심 많은 아저씨 같은 사람이 그냥 하는 얘기니까 <laughs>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일단은 어, 캐나다 물가가 이 퍼센트에 안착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 삼 년, 오, 삼 점 오 년 만에 지금 최저를 기록했대요. 그러니까 팬데믹 때 경기 완전 거의, 거의 폭망했었죠. 전 세계가 그때 락다운이 있었으니까. 근데 그 뒤로 어, 이제 공급망의 재편이 이루어지고, 우리 예전에 많이 얘기했잖아요. 그죠? 미국 중심으로 어, 중국을 엄청 때려잡으면서 공급망 재편이 일어나면서 모든 전 세계 모든 면에서 이제 물류비가 상승하고 하면서 물가 상승이 막 거침없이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세상 이 퍼센트까지 다시 안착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느껴지지 않아요. 어, 요, 요즘에, 요즘에 장을 봐도 정말 조금만 봐도 뭐 돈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굉장히 쪼들리는 느낌들 받고 있고, 특히 뭐 우리가 흔히 먹던 정말 <laughs> 간단하게 먹던 음식들, 소위 말하는 짜장면 가격도 뭐 여기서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와, 좀 자주 가는 데는 이제 못 가겠구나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근데 이제는 다시, 어, 물가 하락에 이어서 디플레이션, 경제까지 이제 하락하는, 어, 디플레이션까지 주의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금리는, 어, 근데 내년 중반까지 자, 이, 어, 이백 비피는 이게 이제 이 퍼센트예요. 여러분 간단하게 이 퍼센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퍼센트까지 떨어진다. 지금, 어, 그 연방중에 그 저기 그 뭐죠? 이제 중앙은행 금리가 오 퍼센트 좀 안 되나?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삼 퍼센트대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은 뭐 정말 예전으로 다시 거의 돌아가는 느낌이긴 한데, 요즘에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경기 침체가 왔는데, 이미 왔죠, 사실은. 근데 이미 왔는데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게 왜 그랬다 그랬죠? 많은 경제학자가 얘기하기를 캐나다가 그 사이에 거의 뭐 삼백만 명 가까이 인구가 늘어났어요. 선진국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늘은 건데, 인구가 늘다 보니까 그 이런 인구가 소비하는 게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민자들이 대부분 들어와서 좋은 직장을 잡고 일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많은 분들, 저도 경험해봤지만 초반에 이민했을 때는 돈 잘 못 벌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갖고 온 돈 갖고 이제 일 년, 이 년 살, 살게 되는 거죠. 이게 삼 년 차에 접어들었으니까 이제는 뭐 그, 그 사람도 아직 돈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 침체가 뭐 특별히 느껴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는 또 이런, 이런 얘기를 또 해요. 자, 씨아이비씨 앤드류 뭐 그리썸, 이것도 유명한 사람이던데 이 사람도 자, 이제는 캐나다 중앙, 중앙은행은 이제 경제를 부양하고 실업률 상승을, 상승을 막는 데 집중해야 된다. 한편 물가의 둔화로 현 시점부터 내년 중반까지는 이 퍼센트 추가적인 금리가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왜냐면 경기 침체가 지금, 음, 나올 거기 때문에 거기 맞춰서 금리를 낮춰주지 않으면 정말 어떻게 보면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니까 지금 뭐 씨아이비씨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죠. 금리가 내년 이맘때쯤에는 아마 최소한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가까이 떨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실제로 여기서도 보면은 이게 이제 많은 은행에서 이제 예측한 거를 이제 종합해 놓은 건데 지금이 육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뭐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 음, 삼, 삼 쿼터 정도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 내년 이맘때쯤이면은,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 쿼터쯤 되면은 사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이제 변동금리라 참고만 하는 거죠. 육 점 이에서 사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질 거다. 거의 그러면 이 퍼센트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많은 은행이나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아까 말했던 씨아이비씨에서는 아, 내년도 가기 전에 올해 일단은, 어, 저기 super size cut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거를 이제 그 뭐라 그랬죠? 뭐 그 giant, giant step이라고, giant step. Giant step이 있을 거다. 근데 자이언트 스텝에 버금가는 어떤 super size cut이 있을 거다. 이게 뭐 몇 퍼센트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그렇게 많은 분들이 많은 기관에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앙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중앙은행은 중앙은행 및 정부는 거기에 발맞춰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모든 경제 정책이 부동산에 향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부동산만 보고 경제 정책을 펼 수가 없죠. 그런데 경기 침체 예상이 되다 보니까 음, 금리가 떨어뜨릴 거다. 근데 금리가 떨어지면 사람들이 어, 바잉 파워가 올라가죠. 소위 말하는 이제 그 affordability가 올라가는 건데, 그렇게 됐을 때 집을 살 수 있는 경제가 좀 안 좋아지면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직장을 갖고 있는 사람, 저 같은 사람들도 직장이 위태로워질 수가 있어요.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그죠? 직장이 잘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도 있고, 어, 뭐 임금이 또 상승이 멈출 수도 있고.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소위 말하는 이제 뭐 자금이 여유가 있는 사람들, 소위 부자들 같은 경우는 캐시들을 좀 많이 쌓아놓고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어, 일단은 금리가 떨어지니까 바잉 파워가 올라간 상태에서 모기지도 좀 쉽게 받고 나머지 돈은 자기가 있는 돈으로 채워놓고, 그러니까 부자들이 이제 경기가 좀 침체할 때 그 금리가 낮은 거를 이용해서 더 많은 투자, 더 많은 부동산 투자를 하잖아요. 이게 극명하게 일어났던 때가 팬데믹 때잖아요. 이거 옛날에 여러 번 얘기했었는데 팬데믹 때 경기는 폭망했잖아요. 그죠? 경기는 폭망했는데 경기를 부양하느라고 금리를 제로 퍼센트까지 낮췄잖아요. 영, 제로 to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그때, 어, 모기지를 받으신 분들은 아직도 막 영 점 팔 퍼센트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와, 나는 육 퍼센트를 지금 몇 년째 내고 있는데 <laughs> 와, 대단하다. 어, 좀 억울하기도 하고 <laughs> 여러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간에 그때 정말 많은 부자들이 엄청난 부동산을 소유하고 뭐 비트코인도 많이 소유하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래프를 단순히 보면 어 이제 정부에서 막 돈을 지급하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그 하, 좀 저소득층들이 자산이 캐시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고소득층은 캐시가 떨어지고 빚이 늘어났고, 그래서 혹 그때 얘기 나왔던 게 혹자들은 야, 그때 팬데믹 때 빈부격차가 줄었다라고 얘기를 발표한 신문들도 있어요. 근데 전문가들이 그걸 자세히 보니까 야, 그게 아니야. 생활이 갑자기 경제가 폭망하다 보니까 어, 저소득층이 자산을 팔고 캐시가 늘어났고, 그때 부자들은 더 많은 캐시를 소비하면서 더 많은 빚을 지면서 부동산들을 소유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팬데믹 이후에 모든 자산 가격이 완전히 급등했었잖아요. 급등하다 보니까 정말 오히려 자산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더 부자가 됐고, 또 자산이 없는 사람들은 더 자산이 없어지는 빈익빈 부익부가 더 심화가 됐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좀 뭐라 해야 되나, 이게 경제가 좀 안 좋아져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거라서 기대하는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캐시가 많고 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그게 맞죠. 근데 오히려 뭐 저 같은 사람들, 뭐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거랑 상관없이 어 그냥 경제가 좋을 때, 내가 살 수 있을 때 자산을 소유하고 집을 사는 게 맞습니다. 부동산 타이밍 잡는 건 제가 볼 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전문가들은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저 같은 사람들은 안 된다. 그걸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음, 여기 이제 팔월 주택가격 지수를 보니까 자, 지역별로 상승과 하락이 공존한다 얘기 나왔어요. 근데 뭐 제가 이걸 보고 싶은 게 아니고 사실 이 그래프 때문에 갖고 왔거든요. 이게 이천 년대 초반부터 어, 나왔던 그래프네요. 집값이에요. 보시면 어, 여기 우리가 이천구 년도에 이제 전 세계 이제 뭐 그 Great Depression 왔었잖아요. 금융, 국제 금융위기, 엄청난 금융위기가 왔었는데, 여기 보시면 캘거, 이 캐나다인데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물론 그때는 이게 엄청난 공포로 다가왔지만 지금 지나고 보니까 아, 이거 떨어진 거 불과 일 년 반 만에 회복했어요. 일 년 반 만에. 그 국제, 그, 국, 정, 국제 경제 위기에서는, 금융위기에서는 그 자본주의가 거의 망했다, 자본주의가 거의 뭐 선사시대로 돌아간 이런 정도의 나올 정도로 어마어마한 위기였었는데, 그게 불과 일 년 반 만에 회복이 됐습니다. 그죠? 놀라운 일이죠. 그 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결국 이런 자산 가격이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는 뭐 크게 별반 없, 다름없는 사실이다. 근데 이제 이 캐나다가 부동산이 이제 피크를 찍었을 때가 참 외우기가 쉬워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laughs> 여기 보이시죠? 빨간색 그래프. 피크를 찍었을 때.
근데 지금 거의 전 고점을 어쨌든 회복을 하고 있는 중에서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어, 여러분 근데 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요 기간 팬데믹 이후에 급등 구간은 우리가 이제 기억에서 좀 없애버리고 요때 이제 overshooting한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만약 요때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근데 그냥 부동산 이게, 이게 주식에서 이렇게 얘기 많이 하긴 하는데 우리가 평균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 요쯤 생기겠죠? 이 평균은 그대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급등 구간을 우리가 좀 잊어먹고 급락 구간이었다고 해도 우리가 우상향하는 그래프에서 벗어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 급락한 게 정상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어, 지금도 어떻게 보면 살짝 overshooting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평균선으로 따지면. 지금 떨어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이제, 어, 이게 아까, 아까 찾아놨는데 없어졌네. 그 조선일보에 보면 그 마-, 많은 신문 보면 나왔잖아요. 지금, 어, 거래가 이제 안 되고 관망세하고 있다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가 지금 절벽 상태인 거죠. 제가 저는, 저는 이제 뭐 부동산 사이트 늘 보면은 옛날 나왔던 집이 그대로 계속 있는 거 보니까 아, 요즘에 거래가 많이 안 되고 있구나. 왜냐하면 사람들이 몇 번 얘기 다 알기 아시다시피 사람들이 그 내년까지는 이 퍼센트가 지금 금리가 이상 떨어진다는데, 아, 지금 사는 거보다는 좀 더 떨어졌을 때 그 사이에 열심히 돈을 세이빙하고 내가 원하는 집을 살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 심리와 여러 가지 맞물려 있는 것 같아요. 뭐 그게 옳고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그렇다는 거죠, 제 생각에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떨어지는 게 어, 합리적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 타이밍 잘 맞춰서 사시면은 좋은, 좋은 자기가 원하는 집을 좀 더 저렴하게 살 수도 있겠다. 근데 뭐 그러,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갑자기, 갑자기 사람들이 마음이 어떤 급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이 영 점 이오를 떨어뜨릴지 영 점 이오를 떨어뜨릴지 거기서 갑자기 빅컷이 나오거나 하면 사람들이 아이구나 이거 지금 빨리 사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급하게 또 주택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내가 원하는 집 빨리 팔리면 가격이 올라가겠구나 하고 조바심이 나는 구간도 있을 테니까 이건 각자의 판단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만약에 하면 이렇게 만약에 경제가 좀 위기가 온다 그래도 집값이 떨어지기가 좀 쉽지가 않은 게 정부도 거기에 맞춰서 삼십 년 모기지, 아이고 넘어갔다 이거. 삼십 년 모기지를 손질을 봐서 문턱을 낮췄어요. 왜냐하면 어, 그 좀 엠지세대 젊은 사람들이 집 사는데 좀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보험 한도도 옛날에는 이제 백만 뭐 십억이었었는데 십오억을 올려놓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꼭 이십 퍼센트를 내지 않고도, 쉽게 얘기하면 이십 퍼센트를 내지 않고도 집을 살 수 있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모든, 어, 최초 구매자들, 그리고 새 콘도를 사는 사람, 새 집을 사는 사람들한테 그 좀 완화시켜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사기 좀 더 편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정부에서도 이렇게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거기에 맞춰서 혹은 젊은 사람들 집을 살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집값이 떨어지기가 좀 쉽지 않은 정부 정책도 따라 붙죠.
거기에 여기 보시면은 또 자, 밴쿠버의 가을에는 변화하는 임대시장 속에 희망과 도전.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쨌든 그냥 자, 다양한 게 뭐냐 하면 결국 결론은 이겁니다. 자, 보고서에 따르면 자, one bedroom 아파트 임대료는 밴쿠버 시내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고 저번 주, 저, 저번 주에 나왔던 기사들 보면 그게 좀 떨어졌다고 나왔어요. 그 몇 개월 동안 떨어졌어. 근데 문제는 여전한 수요가 이어지고 있다. 자, 밴쿠버 중심에 자리 잡으면, 그러면 도심에 오면은 자, 임대료는 비싸지만 그만큼 삶의 편리함과 자, 활기를 선사하기에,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시골 가서 살면 <laughs> 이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도시에 살았기 때문에 어, 뭐 할 게 뭐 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농사를 짓고 여러 가지 하시면 좋긴 하겠지만, 그죠? 사람들이 도심에 몰리는 이유가 삶의 편리함과 활기를 선사하고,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도심에 오면 잡이 있습니다. 잡이 있고 내가 도심까지 살지 않더라도 도심까지 갈 수 있는 교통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물론 교회에 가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임대료와 여유롭게 살 수는 있지만 이게 젊은 층에는 맞지 않죠. 이게 아이들을 갖기 시작하면 저게 맞을 수 있어요. 왜냐, 아이들은 북적북적하게 사는 것보다는 도시 좀 더 외곽에서 자유롭게 자연과 더불어 뛰어놀면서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죠? 상대적으로 그걸 원하다 보니까 나이가 좀 사십 대에 가까워지는 아이들이 좀 커지는 이런 좀 중장년에서 넘으면 이게 원하는데, 근데 이십 대 삼십 대들은 다, 다운타운이나 사람 많은데 이게 재밌잖아요. 그죠? 친구들도 많고 일단 잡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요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특히나 밴쿠버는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 밴쿠버의 가치는 어마어마합니다. 토론토 밴쿠버의 가치는 어마어마해요. 사실 밴쿠버 양대 도시는 토론토와 밴쿠버인데, 밴쿠버는 서부 유일의 어, 대도시고요. 그죠? 서부 맞죠? <laughs> 서부 대도시의 유일한 대도시일 뿐만 아니라 항구를 갖고 있고, 어, 그리고 제, 세계 삼 대 미항이기도 해요. 물론 저는 서리여서 밴쿠버 멀긴 하지만 우리 메트로 밴쿠버로 통칭해서 퉁쳐서 얘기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음, 그런 어떤 밴쿠버에 사는, 어, 물론 밴쿠버라고 해서 아까 여기 나왔는데 아까 그죠? 지, 뭐 밴쿠버로 집값이 떨어지, 안 떨어지냐 그런 건 아니죠. 안 떨어지는 거 아니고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경기 폭망 어떻게 밴, 밴쿠버는 피해가겠습니까? 토론토도 그렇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수요는 어, 국제 금융위기를 일 년 반 만에 극복해냈다. 수치상으로. 그죠? 우리가 이런 걸 좀 생각을 하고 살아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자유당이 텃밭에서 또 충격패를 하고 트루도의 위기가 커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번에 얼마, 얼마 전에 엔디피가 이제 자유당이랑 같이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이미 했죠. 참 발빠르게 움직였어요. 그러다 보니 요즘은 요즘에 뜨고 있는 당이 보수당이 뜨고 있습니다. 보수당이 뜨는 건 캐나다뿐만 아니라 미국도 다시 이제 트럼프가 인기 많아졌었고, 유럽도 보면 지금 보수당이 인기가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지금 상황이 다 비슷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유럽도 보면 그냥 여러 복잡한 상황들이 있겠지만 쉽게 얘기하면 이제 많은 이민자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거기엔 반발심들이 많이 생겨서 보수당이 상대적으로 이민 정책에 대해서 약간 이제 좀 더 타이트한 정책을 구사하잖아요. 어디나 마찬가지로. 그러다가 보수당이 상대적으로 인기가 많아졌죠. 여기도 이민자가 많다 보니까 뭐 학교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런 공공시설 이용하는 데에 대해서 어 좀 어려워, 옛날 같지 않고 캐나다 옛날 같지 않다. 요 유튜브 보면 캐나다 폭망하고 있어, 망하고 있어. 지금 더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된 보수당들이 되게 인기를 얻어지죠. 저는 근데 보수당이 캘거리에서는 어 보수당이 인기를 끌다가 다시 또 어 다시 이제 그 진보당이라 그러던 진보당이 정권을 잡았다가 다시 보수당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을 겪었어요. 근데 보수당이 잡으면 기업 친화적인 정책을 피긴 핍니다. 근데 저처럼 또 일반 일꾼들, 그냥, 그냥 일반 워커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또 안, 그게 전, 장기적으로 좋을 수도 있는데 당장 안 좋아졌던 게 보수당이 정권을 잡으니까 임금을 동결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기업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좋은 친화적인 정책인 건데 저한테는 타격이 또 있었고, 그죠? 그래서 거기에 관련돼서는 참, 어, 자기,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 내 생각에는 이런 당하고 나하고 맞는데 이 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그 당이 또 추진하는 정책은 어, 나랑 또 안 맞네. 어, 그럼 나는 어떤 당을 지지해야 될까? <laughs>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또, 또 웃긴 게 한국에서 내가 갖고 있는 성향하고 캐나다에 보니까 캐나다는 또 이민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민한 지 오래됐지만 초기 이민자 입장에서는 캐나다에서는 나는 갖고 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무조건 나한테 좀 친화적인 정당을 좀 좋아하게 되고, 근데 그 정당의 색깔을 봤을 때는 나랑은 맞지 않는 것도 있고 <laughs> 자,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치 얘기는 각자마다 판단이 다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늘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날씨가 오늘 되게 좋은데 남은 하루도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